이거 구 번 문제 보면은 자, 봐봐. 회전과 관련된, 회전 변환과 관련된 문제지. 몇 차원에서? 삼 차원에서. 이때는 어, 실제로 이 회전 행렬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어떤 특징을 하나 이용하는 건데, 요런 형태의 문제가 되면 무조건 이 직선을, 직선의 방향 벡터를 법선 벡터로 하고, 그리고 요 점을 지나게 되는 평면의 방정식을 먼저 만들어. 이 직선의 방향을 법선 벡터로 하고 이 점을 지나는 평면의 방정식. 그러면 지금 법선 벡터의 방향이 일, 마이너스 일, 일이고 지나는 점을 일, 이, 삼으로 하는 평면의 방정식을 만들게 되면 x 마이너스 y 더하기 z는 뭐라고 갖다 쓸래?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니까 어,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어떤 평면을 만들어 버린 거냐면 지, 지금 저 회전축의 방향이 일 마이너스 일, 일이니까 여기가 x, y, z라고 했을 때 어, 이렇게 요쪽 요 직선이 회전축이 되는 거지. 얘가 일, 마이너스 일, 일 방향이니까. 근데 이 애를 갖다가 법선 벡터로 하고 이 점을 지나는 평면의 방정식은 얘인데, 이 평면의 특징은 지금 어떤 점들을 지나고 있냐면 이, 영, 영이라는 점과 영, 영, 이라는 점과 영, 마이너스 이, 영이라는 점을 지나게 돼. 그러니까 이 세 점을 지나는 평면이라는 거거든. 그러면 내가 이 삼각형처럼 생긴 놈을 톡 띄어서 이렇게 눕혀서 봤을 때 요 점이 지금 이, 영, 영이라는 거고, 요 점이 영, 영, 이라는 거고, 요 점이 영, 마이너스 이, 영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 직선은, 이 직선의 방향은 법선 벡터라며. 그러니까 법선 벡터가 마치 평면 입장에서 점 이렇게 딱 있는 거야. 돼? 근데 얘네 세 변의 길이는 같겠지. 그러면 내가 이 법선 벡터가 대충 무게중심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어서 보게 되면 여기가 몇 도? 백이십 도. 여기도 몇 도? 백이십 도. 여기도 몇 도? 백이십 도가 되는 거야. 그럼 봐봐. 지금 백이십 도만큼 회전하는 사상이 되잖아. 이 말은 요 점을 갖다가 백이십 도만큼 회전시키게 되면 쭉 돌아서 어디에 찍히는 거야? 여기 찍히는 거야. 요 점을 백이십 도만큼 회전시키잖아? 그러면 쭉 돌아서 어디에 찍히는 거야? 여기에 찍히는 거야. 요 점을 회전시키잖아? 백이십 도만큼 돌아서 여기에 찍히는 거야. 이걸 선형 변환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t에다가 이, 영, 영이라는 점을 태우게 되잖아? 이 점의 도착지는 어디라는 거야? 영, 영, 이라는 거야.
t 자리에다가 영, 영, 이를 넣게 되잖아. 요 놈의 도착지는 어디라는 거야?
영,
영, 그치. 영, 마이너스 이, 영이라는 거야. 그리고 t 자리에다가 영, 마이너스 이, 영을 넣게 되면 그치.
영,
이, 영, 영이 나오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내가 뭘 알 수가 있냐면 얘가 선형 변환이라며.
음,
그러니까 양변에다가 이를 약분하게 되면 일이고 일이 되는 거야. 이를 약분하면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로 약분하잖아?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내가 찾고 싶은 게 뭐였냐면 티 일, 이, 삼을 찾고 싶었던 거거든. 얘는 티 일, 영, 영 더하기 두 배의 티 영, 일, 영 더하기 세 배의 티 영, 영, 일 하고 쓸 수가 있게 되지. 근데 일, 영, 영은 영, 영, 일이야. 그래서 얘는 영, 영, 일 더하기 일, 영, 영, 일, 영은 영, 일, 영은 얘야. 여기에 몇 배? 두 배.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영, 영으로 떨어지는 거고 영, 영, 일은 얘야. 여기에 세 배를 하니까 영, 마이너스 삼, 영이 되면서 얘네들을 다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일이 되는 거지. 이게 문제에서 말하는 각각 A, B, C였던 건데 A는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인 거고 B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 이비는 마이너스 육, C가 일이니까 삼씨는 삼이 되는 거야. 얘네 세 숫자를 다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오 같은 게 나오겠지. 되나?